안녕하십니까, blue sun입니다. 아, 이 붕어빵에 애환이 좀 있죠. 아, 아직도 좀 상처가 좀 있고. 붕어빵 간식 타이밍이죠 지금. 붕어빵 하나씩 좀 입에 무시고. 아, 오늘은 아, 납땜을 조금 더 예, 체계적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납땜 전문가는 아니죠. 요 붕어 한, 한 마리 좀 먹어가면서 해볼까요? 붕어 먹어가지고 살이 좀 올라와야 되겠죠? 어. 붕어는 머리부터 먹어야 맛있다는 얘기가 있는 건 알죠? 알아요? 응. 어? 음. 붕어는 아, 오늘은 이제 납땜을 공부할 건데요. 납땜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버너 랜턴에서 응용할 수 있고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납땜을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마저 먹고요. 이건 뭐예요? 황동캡인데 얘는 불을 한번 당겨서 아주 야리꾸리한 색이 됐네요. 얘는 아직 불을 안 먹은 놈. 얘는 처녀고 얘는 안 처녀가 되겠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납땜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잘 보시면 에스엔 주석이 구십칠 퍼센트인 요즘 무연납이라고 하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같은 그 희성 소재에서 나온 유연납인데 아마 땜납, 땜납 용도로 나온 것 같은데 정확한 정보는 모르겠어요. 근데 색상을 보면 아마 땜납 같고요. 요거는 그냥 납, 그냥 납입니다. 납. 솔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흔히 사용할 수 있는 요런 납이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무연납, 땜납, 이건 완전 생납. 생납이라고 하죠. 생납. 요 잘라갖고 한번 제가 간단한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요거 순서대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요거는 납. 이렇게 놓고 플럭스로 선을 한 번씩 그어 줄게요. 이렇게. 자, 자, 땡기면 토치. 아, 오늘은 이 황동버너 프랑카드 하나 걸고, 우리 그 청사님께서 요거 하나 좀 걸고 해보시라고 그래서 오늘은 프랑카드를 좀 걸었습니다. 요거를 한번 가열을 해보겠는데요. 요, 요쪽 가장자리가 무연납, 땜납, 생납 이렇게 되겠죠. 이제 열을 한번 가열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뭐 가까이 가면 당연히 뭐 녹는 거는 뭐 사실이니까 조금 멀리서 열 전달을 한번 해볼게요. 야, 어느 쪽에서 납이 좀 튀죠? 야, 납연기는 뭐 건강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환기 잘 시키고 하셔야 되고, 지금 이 녹는 순서를 보면 생납이 상당히 지금 빨리 녹았는데, 생납은 약 한, 이게 가만히 보면 이게 또 땜납 같아요. 생납이 아니고, 그죠? 그래서 다시, 다시 하는데, 요거 우리가 그 랜턴에 납박형으로 쓰고 교체하고 남은 납입니다. 납은 버리면 환경오염이 돼서 제가 모으고 있고요. 이쪽 세 개가 지금 거의 비슷한 거 보면 얘하고 얘는 큰 차이는 없어요. 뭐 거의 뭐 칠 대 삼 비율로 들어가 있는 거라 이거하고 이거하고를 한번 생납이 아니고 아마 땜납 같죠. 요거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플럭스에 한번 담궈 가지고, 요건 왼쪽에 있는 거는 예, 백 퍼센트 생납입니다. 요거를 한번, 예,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생, 생납은 전혀 녹지를 않아요. 요 땜납만 녹고 더 빨리 녹는 건 요 주석, 우리가 말하는 예, 무연납이죠. 이 무연납은 백납이라고도 하죠. 백납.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주석, 잔, 컵, 용기 이런 게 이천 년 초반에 아주 유행을 했었는데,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거 한번 볼까요? 주석은 온도가 납보다 용융점이 훨씬 낮아서 이백이십 도면 녹습니다. 여기 주석인데 한번 가열 한번 해볼게요. 야, 어때요? 주석은 뭐 납하고는 이제 뭐 인체에 뭐 해롭거나 그러진 않죠. 금방 녹죠. 주석이 땜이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납에다가, 생납에다가 주석을 섞어 갖고 땜납을 만드는 이유가 이제 거기에 있죠. 이렇게 보면 네, 납이 이렇게 판으로 나와요. 납이. 납이 이렇게, 이게 이제 생납이죠. 제가 여기다 이제 뭐 펀치 연습도 하는데, 이렇게 하면 펀칭 날이 나가지 않고 깔끔하죠. 나무보다도 얘가 이제 밑에 받치는 성질이 좋아서 괜찮고요. 요 강한 토치로 납이 아, 이거 뭐 다른 토치들은 영 땡기면 토치가 안 되죠. 여 생납도 열을 가하면 이게 지금 다 녹은 건데 표시가 안 나죠. 자, 요, 요렇게 녹는데 두꺼운 판을 한번 가열을 해보면, 자, 가까이 한번 찍어봐 주시죠. 아무리 가열을 해도 두꺼운 판은 녹지를 않죠. 같은 납이지만 납이 두껍고 양이 많으면 용융점이 낮더라도 녹지를 않아요. 그 얘기는 튼튼한 부분에는 납을 많이 발라주면, 예, 튼튼하게 용접이 되는 거고, 튼튼한 거하고 새지 않는 거하고는 또 차원이 다릅니다. 새지 않는 건 제가 납을 적게 바르고 매끈하게 용접을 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새지 않는 거는 납을 최소한으로 바르고 매끈하게 바르는 게 중요하고, 튼튼한 걸 납을 많이 바르는 게 당연히 튼튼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연료통을 만들면서 가장 열을 많이, 많이 받는 부위가 기화기나 제네레이터에 연결된 부분에서 열을 가장 많이 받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제가 생납을 납땜을 합니다. 이 부분에다. 생납은 여기 보셨다시피 잘 녹질 않아요. 녹지도 않고 땜도 잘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납, 납땜을 하려면 굉장히 시간도 들여야 되고 야외에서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땜, 땜을 해야 돼요. 요거 한번 제가 이 부분에다가 납땜을 한번 해볼게요. 생납으로. 먼저 플럭스를 좀 발라주고요. 자, 시작해. 자, 이렇게 플럭스를 땜할 부위에 발라주고요. 실제 이렇게 장갑 좀 한번 끼고 하겠습니다. 실제 이 생납은 땜납에 비해서 납땜이 잘 안 돼요. 그리고 납이 이렇게 굳어 있고, 요거 납땜을 잘 하려면, 예, 잘못하면 이런 걸로 기미를 하죠. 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거 잘못하면 당연히 새겠죠. 납이 떡이져 있으면. 제가 이제 여기 이제 생납으로 납땜을 할 건데, 이거 이제 저희가 납바킹 랜턴에서 납바킹 교체하고 남은 이거 제가 버리지 않고 대부분 모읍니다. 납을 버리면 환경에도 아주 치명적이라서 납을 제가 모으고 있고, 이 납들을 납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생납은 납땜하는 게 굉장히 쉽진 않아요. 대신 온도 용융점이 삼백삼십 도이기 때문에 아주 튼튼하겠죠. 가-, 온도에 아주 강하게 버티고요. 야, 납땜을 한번 해볼게요. 자, 모재에 열을 가해야 되고요. 모든 납땜에는 모재가 달궈져야지 납땜이 되고요. 자, 납이 생각보다 잘 안 녹죠. 자, 납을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납이 녹죠? 자, 이렇게 녹은 납에 플럭스를 조금 발라주시면 이렇게, 그 다음엔 납이 물처럼 아주 흘러다니죠. 이렇게 가까이 한번 확대해서 좀 찍어주시고, 네, 여기서 보, 보시는 거와 같이 납땜이 이렇게 물처럼 흘러다녀야지 완전한 기밀이 됐다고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조금, 예, 이 부분이 지금 납이 지금 물이 붙질 않죠. 이런 부분 반드시 플럭스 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플럭스를 바르면 납이 다시 물처럼 녹습니다.
이렇게 납땜을 해주는데요. 생납은 이렇게 납땜 하는데도 상당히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지만 열이 많이 받는 곳에 이렇게 강한 땜납으로 열을 해주면, 예, 이런 효과가 있죠. 이 연료통을 한번 보시면, 예, 비알라딘입니다. 이거 새로 분체 도장을 했는데 분체 온도가 한 이백이십 도가 넘어요. 여기 한번 보시면 납이 녹아갖고 뭉쳤어요. 이렇게 갖고 버린 연료통들 많아요. 요 안에 있는 납 온도가 낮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땜납에도 아주 그 땜이 아주 잘 되게 아주 온도를 아주 낮춘 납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러죠. 이런 거 분체 도장하면 납이 다 녹아버리면 연료통 만드는 효과도 없겠죠. 이렇게 하면 절대 납이 녹질 않습니다. 그래서 튼튼한 부분에는 저도 이렇게 강하게 납땜을 해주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 오늘 만약에 연료통 땜 하거나 만드시거나 뭐 다시, 예? 정비하셔서 다시 수정하시거나 하실 때 이런 부분 납땜, 납 그 성질을 한 번 더 잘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아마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blue sun 납땜 강의였습니다.